자, 0, 1, 2, 3, 4, 5 이렇게 숫자가 각각 하나씩 적힌 6장의 카드, 이 중에서 3장을 택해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한답니다. 자, 그 중에서도 홀수가 몇 개 만들어낼 수 있느냐라는 거네요. 자, 3장을 뽑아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홀수여야 된답니다. 자, 홀수가 되려면 1의 자리 숫자가 홀수면 되죠. 그러니까 여기에는 1 또는 3 또는 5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의 카드가 오면 되겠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뭐 1이 왔다고 칠까? 그럼 1은 이제 더 이상 못 쓰죠. 그럼 이제 남은 카드가 5장이 있는데 그 다음 이제 확인하셔야 되는 게 100의 자리 숫자입니다. 이제 여기에 아무거나 와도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. 0이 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남아있는 5장 중에서 0을 제외한 4개 중에 하나가 와야 된다가 되겠습니다. 뭐가 왔다고 칠까? 뭐 5가 왔다고 칠까요? 그러면 이제 5도 더 이상 못 쓰죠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아무런 제한이 없죠. 홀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1의 자리 숫자를 봐야 되고 100의 자리 숫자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100의 자리 숫자를 본 거죠. 근데 문제에서 10의 자리 숫자에 대한 언급은 없기 때문에 이제 남아있는 4장 중에 뭐 아무거나 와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올 수 있는 카드의 종류는 4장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만들어낼 수 있는 홀수의 개수는 총 48가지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